네, 전라북도는 올해 벼 병해충 피해가 극심해서 도내 벼 43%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태풍 등 기상이변 위주로 피해벼를 수매해왔던 정부가 이례적으로 병해충 피해벼를 전량 수매하기로 했는데요. 벼 재배 농가의 손실을 줄이고 또 시중에 저품질의 쌀이 유통되는 걸 막기 위한 겁니다. 오늘 시작된 도내 병해충 피해벼 수매 현장에 저희 이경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600kg의 피해벼를 담은 포대가 정부 양곡 창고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시료 채취 막대기로 포대 밑바닥에 있는 알곡까지 고루 꺼낸 뒤 제연기에 넣고 여러 번 쭉정이를 걸러내 등급을 매깁니다.
피해 등급 A가 되겠습니다. 재현이 약 60 이상이면은 A 등급입니다.
도열병, 깨씨무늬병 등 병해충이 덮쳐 못쓰게 된 벼들로 정부가 전량 수매를 결정했습니다. 3년 연속 피해벼를 매입하기로 한 건데 지난해까진 태풍 등 기상이변 피해벼를 매입했지만 올해는 병해충 벼까지 수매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수매된 쌀은 사료나 주정용으로 사용됩니다.
그건 당연히 좋죠, 보면. 도열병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거시기로는 좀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수매를 하면은 농민 입장에서는 좋은 겁니다.
피해벼는 품종에 상관없이 매입하지만 전라북도는 특히 신동진 품종의 피해가 컸습니다. 한 품종을 오랜 기간 넓은 면적에서 재배하다 보니 저항성이 약해져 전염병 확산이 걷잡을 수 없이 커졌는데 도내벼의 43%가량이 피해를 봤습니다.
내년 같은 경우에는 종자를 바꿔볼 생각이거든요. 해품벼라든지 그다음에 심리향이라고 해서 지금 그쪽으로 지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도내 피해벼 매입 희망 물량은 3,486톤. 하지만 지난해의 경우 실제 매입량은 애초 조사 물량의 0.6%에 그치는 등 실제 수매 물량은 극히 적었습니다. 조금이라도 가격을 더 받을 수 있는 시중으로 물량이 몰린 결과인데 정부도 문제점을 인식하고 올해 피해벼 수매가를 지난해보다 5.12% 올렸습니다. 전문가들은 낮은 품질의 저가미가 혼합미 형태로 유통되지 않도록 매입률을 높이는 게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